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네 교회에 전지전능한 하나님은 없다라는 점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전지전능이라는 말은 모든 것을 아시며 못할 게 없다는 뜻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설명하는 수식어로 붙어 다니는 말이죠. 교회 마당을 밟고 있는 크리스천이라면 이 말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삶의 현장에서 실제로 체험하고 계세요. 경험하지는 않지만 믿기는 해요. 믿기는 하는데 왜 당신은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할까요? 그리고 경험하지 못해도 자신의 믿음에 아무런 의문 부호를 붙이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교회 주변에 아무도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삶에서 경험하는 사람은 성경의 위인들에 불과할 뿐이겠죠. 그래서 성경을 옛날 이야기처럼 읽으며 성경 지식을 이해하여 머리에 쌓아두고 있을 뿐입니다. 말하자면 전지전능한 하나님은 그림의 떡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저도 평생 교회를 다니면서 무능하고 무기력한 믿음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살았습니다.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에요. 젊은 시절에 한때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이 내려오는 믿음을 얻는 비결로 뜨겁게 기도하고 열정적으로 전도하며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하는 것으로 알고 교회를 다녔던 시절도 있었어요. 그러나 사업에 실패할 줄 딱 망하고 나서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기억 속에서 사라져버렸죠. 그렇게 30여 년이 흘러 지금은 기도를 가르치는 자리에 앉아 삶의 현장에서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만나라고 소리를 질러대고 있으니 참으로 기이한 일입니다. 저에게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인생이 확 바뀐 것일까요? 당신도 궁금하지 않아요? 그 이유를 아는 건 어렵지 않아요. 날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역사하는 기적을 경험하며 살게 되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교회 주변에서 이런 투의 말을 적지 않게 들어왔던 당신은 제 말에 관심조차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을 제가 모르는 바는 아니에요.
저도 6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 말을 인터넷 카페나 블로그에 5,000개가 넘는 칼럼과 1,000개가 넘는 유튜브 동영상에서 줄기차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1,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저를 찾아갔고 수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제가 시키는 대로 기도훈련을 하고 있으며 150여 명이 사람들이 영성학교를 교회 공동체로 삼아 눌러 앉아 있어요. 제가 겪은 기적이 1,000번이 넘는다는 말은 믿지 않더라도 영성학교를 찾아온 사람들이 눈으로 보고 체험한 수백 번의 기적을 확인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영성학교 오면 이들의 입을 통해 얼마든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도 믿어지지 않는다면 왜 이들이 전국 각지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매주 영성학교를 찾아와 교회 공동체로 섬길 이유가 없지 않겠어요? 그래도 당신은 제 말을 확인할 필요성을 별로 느끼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저는 날마다 기적이 일어나야 해요. 왜냐하면 전국에서 제 말을 믿고 찾아오기 때문이죠. 그들은 세상의 병원에서 고칠 수 없는 정신질환과 고질병, 선천적인 장애를 비롯해서 깨진 가정과 불행한 삶의 기적을 바라고 찾아와서 제 앞에 앉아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렇게 광고를 하는 목사들도 혹은 기도원 원장들도 있더라고요. 소위 세간에 유명한 내적 치유를 하는 이들도 있고 입만 열면 자신에게 이런 기적이 있다고 떠버리는 사람들도 적지 않아요. 그러나 저를 찾아오는 사람은 예외 없이 기적이 일어나야 한다고 주장하는 게 제 말과 다릅니다. 내적 치유 집회에서 몇몇 사람이 병이 나았다고 들떠서 간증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정신질환과 고질병이 치유되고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며 가정이 회복되어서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제가 희대의 사기꾼이거나 아니면 진짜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거나 둘 중에 하나야 되겠죠. 그러나 저는 영성학교를 시작하고 6년을 흘렸으며 영성학교를 교회 공동체로 삼고 있는 백성 그런 150명의 식구들도 예외 없이 수도 없는 기적을 체험하였고 그 기적이 현재 진행 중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당신에게 이 사실을 믿어달라고 없어하는 건 아닙니다. 혹시 당신에게 기적이 필요하다면 제 주장을 확인해 보시라는 것이죠. 사는 게 아무런 문제도 없고 하는 일마다 형통하고 행복하다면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필요 없겠지만 사는 게 지옥 같으며 아침에 눈 뜨는 게 고통스럽다면 당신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필요할 것입니다. 저도 그 전에 당신처럼 그랬으니까 말이에요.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예레미야 32장 27절이죠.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이 구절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심을 선포하시는 대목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능력을 얻을 수 있겠어요? 그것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당신 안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20여 년 전에 사는 게 지옥 같았을 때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만나야겠다고 결심하고 하나님을 저를 찾아와 달라고 전심으로 부르기 시작했어요. 날마다 쉬지 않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1000번이 넘는 기적을 체험하고 나서는 성령의 명령으로 저처럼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법을 가르치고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쉬지 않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훈련을 시키고 있는 셈이죠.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쉬지 않고 전심으로 기도하는 수준은 기적과 이적으로 하나님의 존재감을 드러낼 때까지 해야 합니다. 말하자면 저는 하나님의 기적으로 나타나시는 수준의 기도를 구체적으로 훈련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준을 충족시키려면 누구나 예외 없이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는 것은 당연하겠죠. 그래서 제가 영성학교 식구들은 누구나 기적과 이적을 체험하며 정신질환과 고질병이 치유가 되고 삶의 문제가 해결되며 가정이 회복된다고 주장하는 이유입니다. 즉 영성학교 수백 명의 증인이 있으니까 당신이 제 주장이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면 됩니다. 그 이유는 제 기도훈련이 탁월해서가 아니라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우리네 교회에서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을 만날 생각이 없이 교회 마당을 밟아오고 있었죠. 영격 기도를 하고 예배의식에 참석하면 또 희생적인 교회 봉사를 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신다고 가르쳐왔어요. 그러나 코로나 사태로 우리네 교회의 무능과 무기력은 온 세상 사람들이 죄다 알아버렸어요. 문제는 당신이죠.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기적이 필요하다면 제 주장을 날카롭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라면 지금처럼 지옥처럼 살면서 교회 마당을 밟으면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지 마세요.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기회를 잡지 않은 것은 오로지 당신의 선택이었으니까 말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